이 복지 문제를 제대로 해내기 위해서라도 집권 안 하면 안 됩니다. 그런데 그 집권을 하기 위한 역할을 잘해야 되는 게 다음 인천시당의
네. 음, 중요한
가장 중요한 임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청와대에서도 한 7년 가까이 근무도 한 국정 경험도 있고 공직자 생활도 많이 해봤고, 그러니까 지금까지 또 우리 민주당의 색깔과는 좀 다르지만 그러나 그것은 또 외연을 확장할 수 있는 또 이제 좋은 또 조건이 될 수가 있는 거죠.
음,
그래서 저는 집권을
또 확실한 색깔을 갖고 임하시니까.
하지 않으면 사실 다음 5년을 또 어떻게 참겠어요. 그래서 참 그런 그 갑갑함이 있어서 요번에 기회만 주신다면 우선은 집권을 해야 돼요.
음,
그 외에 무슨 뭐 시장이 되려고 한다 이런 얘기는 다 부질없는 얘기라고 생각해요.
네,
예. 제가 이제 특히 청와대 경험이 많은 사람인데 솔직히 청와대 행정관 할 때 우리 인천항만에 그 대변혁을 가져오는 운영회사제, 부두운영회사제, 이것도 행정관인 제가 오히려 해낸 거예요.
네, 네, 네.
국회의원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하기 어려운 일을 행정관이 가서 수석비서관 설득하고 대통령님 설득 드리니까 항운노조가 그렇게 반대하시고 또 이 하역업체들이 두려워했고 또 공무원들도 또 저항을 했고 이랬던 일들이 해결이 되더라는 거죠.
어, 음,
그러니까 집권하는 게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. 네.
집권이 중요하다.
네, 그래서 그 시당위원장을 하고 싶은 이유는 그거를 하는 데 있어서 제가 조금 지금 다른 그 의원님들보다, 물론 이제 거기 3선, 4선 의원님들은 다 또 경험, 역임을 하신 거고 하기 때문에 이제 재선급으로 내려온 거거든요.
음.
그래서 한번 해보고 싶은 의욕이 있습니다. 네.